안녕하세요. 세종한국어 이 비 구과. 오늘 벌써 구과예요. 구과 첫 번째 시간 공부할게요. 오늘의 학습 목표, 만나고 싶은 사람에 대해 말할 수 있어요. 여러분 만나고 싶은 사람 있나요? 저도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요. 오늘 인물의 특징 공부하려고 해요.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가 있어요? 왜 좋아해요? 좋아하는 배우도 있고 가수도 있죠, 여러분. 왜 그 사람들이 다 좋아요? 왜 좋아해요? 노래를 잘해요. 연기를 잘해요. 배우는 연기를 잘하고 가수는 노래를 잘해요. 인기가 많아요. 좋은 일을 많이 해요. 웃는 얼굴이 너무 예뻐요. <gasps> 너무 멋있어요. 일을, 자기 일을 잘해요. 성격이 좋아요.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좋아할 수 있어요.
일 번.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게 관심이 있어요? 가장 관심이 있는 것 세 개에 체크 표시를 하고 이야기해 보세요. 그리고 듣고 따라해 보세요. 성격이 편안하다. 잘 웃다. 생각이 깊다. 성격이 비슷하다. 취미가 비슷하다. 말이 잘 통하다. 마음이 따뜻하다. 마음이 넓다. 마음이 잘 맞다.
자, 같이 읽을게요. 성격이 편안하다, 잘 웃다, 생각이 깊다, 성격이 비슷하다, 취미가 비슷하다, 말이 잘 통하다, 마음이 따뜻하다, 마음이 넓다, 마음이 잘 맞다.
다음은 어떤 사람이에요? 알맞은 것을 골라 써보세요. 저와 생각하는 것이 비슷한 사람이에요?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에요. 작은 일에도 이 번, 작은 일에도 많이 즐거워하고 웃어요. 웃어요? 네, 잘 웃는 사람. 친절하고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줘요. 아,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네요. 사 번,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많이 생각하고 해요. 생각해요, 생각해요. 생각이 깊은 사람이에요. 오 번, 걱정을 많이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과 관계도 좋아요. 걱정을 안 해요. 관계가 좋아요. 음, 성격이 편안한 사람이에요. 여러분, 생각하는 것이 비슷한 사람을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라고 말해요. 또 다른 사람이 많이 도와줘요. 다른 사람을 진짜 많이 도와주면 마음이 따뜻한 사람, 배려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요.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일을 해요. 생각이 깊은 사람이에요. 걱정을 많이 하지 않아요. 걱정이 없어요. 그렇지만 관계도 좋아요. 성격이 편안한 사람이에요. 기억해 주세요. 여러분, 영상을 스톱하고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일 번, 말이 잘 통해요. 두 사람이 대화할 때 편하고 잘 맞아요. 이 번, 취미가 비슷해요? 음, 네. 두 사람이 좋아하는 일이 비슷해요. 취미가 비슷해요? 비슷해요. 삼 번, 마음이 넓어요? 네, 넓어요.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잘 이해해요. 여러분, 마음이 넓어요? 이해해요. 많이 이해해요? 잘 이해해요? 기억해 주세요. 사 번, 생각이 깊어요. 생각해요, 생각해요. 오 번, 마음이 잘 맞아요. 잘 맞아요. 두 사람 생각하는 것이 비슷해요. 첫 번째 문법이에요. 동사, 형용사 플러스 기 때문에, 명사는 그냥 플러스 때문에. 자, 지금 서비스 센터에 왔어요. 핸드폰이 고장났어요. 그래서 이야기해요. 어, 저 이 핸드폰 고장났어요. 고쳐주세요. 그런데 칠 년 전에 샀어요. 칠 년 전.
그래서 여기 직원이, 서비스센터 직원이 말해요. 오, 죄송합니다. 칠 년 전에 산 핸드폰은 지금 나오지 않아요. 부품도 없어요. 지금은 그 핸드폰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칠 수 없어요. 이해됐죠? 이유나 원인 이야기할 때 때문이에요. 우리 아서어서 이유 공부했어요. 이번에는 때문에. 자, 과거, 과거 공부했기 때문에, 공부했기 때문에, 어, 기도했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청유문이나 명령문은 안 돼요. 명령은 해, 먹어 이런 뜻이잖아요. 청유형은 드세요, 먹읍시다, 먹을래요, 먹을까요? 이게 다 청유문이에요. 이건 안 돼요. 명사 플러스 때문에는 이유나 원인을 추측할 때 사용해요. 추측. 어떻게? 비 때문에 힘들어요. 비가 오기 때문에. 어우, 돈 때문에 힘들어요. 돈이 없기 때문에 힘들어요. 친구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요. 친구와 사이가 좋지 않, 않아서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요. 네 번째, 명사 플러스 이기 때문이에요. 명사이다. 어떻게? 선생님이다, 학생이다 말할 수 있죠. 저는 학생이다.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합니다. 이렇게 말해요. 아서 어서보다 기 때문에, 기 때문에가 더 이유가 분명해요. 그리고 문어체 글말에서 기 때문에를 사용해요. 자, 기 때문에 받침 있어요? 없어요? 변화 없어요. 때문에 명사일 때만 때문에요. 여러분, 자, 같이 읽어볼까요? 닫다, 닫기 때문에, 가다, 가기 때문에, 좋다, 좋기 때문에, 예쁘다, 예쁘기 때문에, 일, 일 때문에, 날씨, 날씨 때문에.
한 번 더 같이 봐요. 닫다, 닫기 때문에. 좋다, 좋기 때문에. 가다, 가기 때문에. 크다, 크기 때문에. 휴일이다, 휴일 명사죠. 휴일 플러스 이다, 휴일이기 때문에. 돈, 돈 때문에. 명사 돈이네요. 일, 일 때문에. 감기, 감기 때문에. 날씨, 날씨 때문에. 친구, 친구 때문에. 명사는 그대로 때문에만 함께 합니다. 일 번 다음과 같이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. 핸드폰이 고장났어요. 고칠 수 있을까요?
손님, 죄송합니다. 지금은 그 핸드폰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고칠 수 없습니다.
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일 번 가.
내일 다섯 시에 예약할 수 있어요?
죄송합니다. 내일 저희 식당이 문을 닫기 때문에 예약이 안 됩니다. 이 번. 기숙사는 많은 사람이 같이 살기 때문에 규칙이 많아요. 네, 선생님. 잘 확인하겠습니다. 삼 번.
여기 병원이 몇 층에 있어요?
아, 삼 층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두 시 이후에 가셔야 합니다. 세종한국어 이 비 공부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